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용사냥꾼인데요. 요즘에 굉장히 핫한 덱이죠. 그럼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이거 비-, <coughs> 이거 빙결던만 교체하고 나머지는 가져갑시다. 한 번에 다 들고 갈만 하거든요.
승리가 내 손에 있나니.
얘 내고 동전하고 더 하느냐인데 합시다. 하스님 낼 수 있을 때 최대한 내는 게 전 맞는 것 같아요. 나이스 추적자. 이러면은 완전 이득이죠. 오, 어떻게든 빨리 자르려는 게 대박이네요. 이걸 이렇게 빨리 자르려고 한다는 게 잘하긴 했네요, 상대방이. 일단 폭풍망치 끼고
밀어붙여라!
이거 데미지 주면은 지옥날개 그냥 낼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어그로덱에서 이걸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진짜 사기카드 같아요, 저는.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에이, 선 넘었네. 에이, 지금까지 이득 다 본 거 이걸로 구하는 거 좀 아닌데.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용화살포 나가야죠. 와, 어떻게든 잡으려고 리로이 쓰는 거. 어, 근데 이거 용이라서 개꿀이에요. 이거를? 잠깐만.
밀어붙여라!
추적 써볼게요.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이게 제일 무난한데? 이러면 이제 다음 턴에 비룡도 발동시킬 수 있으면서 지금 영능 쓰면서 이제 대갑축도 할 수 있죠. 진짜 때리면 뱀덧 개꿀입니다. 상대방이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하면 또 제 필드가 불어나요.
결수, 정화, 완.
저거는 힐 주기 싫기 때문에 저는 썩은 둥지 비룡 내겠습니다. 일단 먼저 추적을 사용을 해보고요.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머지않았다.
해골 타워가 골라주고 그냥 비룡 낼게요. 이거 안 낼 이유도 없는 거니까. 아주 공격적인 덱이죠? 엔간하면 다음 턴 킬각이고.
포기하겠어.
나이스!
얘를
요정날개 정도면 들고 갈 수 있는데, 비늘기수랑 요정날개 저거, 아, 요정용은 들고 가는데 저 두 개는 교체할게요. 아, 나이스. 교체하길 너무 잘했죠? 일 코 플레이 가능. 오케이, 일, 이, 삼 코 플레이 가능. 쉬어, 한 턴을.
일어났다.
자, 이거 교환하느냐 마느냐인데, 아, 햇명처.
밀어붙여라.
햇명처. 이거 지옥날개 있기 때문에 어차피 명치에 데미지 주는 거는 맞았던 것 같아요.
용의 군주님을 위해 살죠.
아, 내면의 분노.
밀어붙여라.
자, 이거 그냥 내구도 계속 무한으로 사용해 줄게요. 좀 잘 잡는데? 저러면 명치가 아프죠, 많이.
맞춤형 갑옷입니다.
아, 제작자 저거 짜증나는데. 빙결덧.
밀어붙여라.
아몰랑. 명치쳐. 저거 올라가면 완전 손해죠? 사코에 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상대방.
네 약점은 곧 너의 힘이다.
오, 헬사경병 존버하는데. 아, 이거 잡긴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아깝게 이뎀이 안 나오거든요?
밀어붙여라.
예, 이거는 잡도록 하겠습니다. 안 잡으면 게임 꺼질 수 있어서. 냅두면은 막 소돌맨 쓰면서 막 엄청 이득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막아야 됐어요, 제가. 일단은 덱은 줄일 대로 줄여놨고. 아, 적폐 후에.
자, 드워프 명사수 쓰고,
밀어붙여라!
아, 이제 그냥 달릴게요. 어차피 뭐 교환각이 뭐 쓰레기가 나오든 뭐하든 안 달릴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냥 껴놓을게요. 약간 고민을 해봤는데 리로이 젠킨스 말고 용악살포 같은 게 나와버리면 코스트가 안 되기 때문에. 아, 저놈의 적폐. 얘가 아까 제가 그거 정리한 건 맞았던 것 같아요. 정리 안 했으면 제가 뒤졌거든요. 나이스. 오! 강제작은 정리 안 했으면 이걸로 이득 엄청 많이 받겠죠. 이렇게 명치 치는데 상대방이 회복해 말하는 거는 좀 빨리 지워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이 급 달성. 네, 확실히 좋은 덱 맞습니다. 요즘에
그의 승리를!
다 들고 가도 되죠. 이 정도면. 어차피 어그로 덱이기 때문에 어, 무거운 카드를 들고 갈 필요는 전혀 없죠. 이렇게 일, 이 코 카드 중점으로 들고 가주시는 게 좋고, 뱀덧, 빙결의 덫은 안 들고 가주시는 게 좋겠죠. 차원의 추적자가 있기 때문에 굳이 들고 가실 필요가 없다고 저는 보고요. 일단은 스탯이 더 좋은 전투 마법사부터 낼게요. 이제 제가 에코 플레이가 없으면은 드워프 명사수를 내서 영능을 정리하는 데 사용을 할 수 있었겠지만, 하필 또 기계기사네요. 근데 이 자식 얘기면 또 얘가 또 달라지죠. 어, 이랬으면 이걸 냈어야 됐네. 전 신격기사인 줄 알고 빨리 달리려고 그랬는데 이러면 정리해야 돼요. 이 자식은 정리 안 하면은 사기를 치기 때문에 요정용 먼저 내겠습니다.
확실히 실수했군요.
전턴에 명사수 내는 게 더 나았던 것 같아요. 그냥 영능으로 자르는 게 더 깔끔했을 수도 있는데. 아니다, 아니다. 지금 제 플레이가 더 오히려 낫네요. 이 자식이. 자, 이거 잡는 게 손해가 아닙니다. 이거 잡아줘야 돼요. 방법이 탐험가 내고 잡는 게 있고 드워프 명사수 내고 영능으로 잡는 게 있는데, 저는 탐험가 내고 그냥 이득 교환을 해줄게요. 베라누스 괜찮네. 베라누스. 나중에 스탯 미친놈 나오면 베라누스로 잡으면 되거든요. 야, 계속 까다롭게 나오는데 폭풍망치에다가 명사수를 하는 게 제일 깔끔하겠죠. 자, 폭풍망치 쓰고 이거 잡습니다.
밀어붙여라!
이렇게 다 분해시켜 놓는 게 낫고, 이거 정리냐 명치냐인데 정리할게요, 저. 아, 얘는 기계기사는 좀 달라요. 얘는 그냥 각을 주면 안 돼요. 각만 안 주면 제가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각을 안 주는 게 좀 중요하다고 봐요. 얘, 얘 상대할 때는.
자, 이거는 새끼용으로 내면서 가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딴 플레이는 좀 약하고 새끼용으로 좀 또 내구도 무한이니까. 자, 비룡 두 장입니다. 지금 상대방이 어떻게 나와도 정리하기엔 제, 제가 되게 좋은 상황이에요. 일단은 왕축 해서 달리나요? 달리겠죠. 그치, 달릴 수밖에 없지. 자, 이거는 굉장히 소극적으로 볼 수 있긴 한데 이거 툭 치고 나오는 기계 토큰 하나 잡아주고요. 그냥 썩은 둥지 비룡 내서 얘를 잡을게요. 그러니까 막으면 이기는 판에서는 철저하게 막아서 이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손패 두 장밖에 남지 않았고 하늘발톱으로 개체수로 밀어붙이겠다. 이렇게 다 썼죠? 이거만 다 막아내면 되는 거고 무조건 명치칠 거예요, 상대방은. 일단 얘는 무조건 잡는 게 맞습니다. 얘는 잡아줘야 되고 다른 걸 생각해 볼게요. 개체수를 최대한 줄여야 되는데 비늘기수로 잡고 막으면 이긴다.
달빛이
막, 막자. 철저하게 막아줄게요. 철저하게 막으면 이길 수 있는 매치업에선 철저하게 막습니다. 이것도 써서 어차피 달리겠죠. 얘는 지금 무조건 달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뒤가 없거든요, 이미. 이거는 그냥 썩은 둥지 비룡을 한번 내봐야 될 것 같은데. 내고 이게 잡히길 좀 빌면 좋겠... 이거 가운데 게 나이스! 이거 완전 컸죠. 그리고 인투, 전투마법사 내고 이러면 거의 게임 끝났다고 보셔도 되죠. 안전하게 하면 이기니까. 아, 이걸로 정리하면 되겠다. 네, 이렇게만 버티고 다음 턴에 다 달려주면 킬각이죠. 완벽하게 상대를 봉쇄해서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기계기사이기 때문에 합치가 계속 제가 조심해 줬었고, 이렇게 이미 기울으면 힘들죠. 어차피 필드에 하수인이 있을 때 얘가 강력한 건데 진짜 다 지웠잖아요. 역킬각 나왔고 끝났죠. 필드 딜이 충분히 강력한 상황이라
당신의 생명은
진짜 틀어막아서 승리. 깔끔했습니다.